안녕하세요. 협성입니다. 오늘은 석화회 다듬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철사를 걸어서 수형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이 석화회를 보시면 보통 석화회는 잎이 많이 있어서 퉁퉁하게, 특히 윗부분은 더 퉁퉁하게 만들어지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꽃이 피게 되어지고 거기에 많이 뭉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죠. 그런데 보시다시피 이 나무는 뭉친 데가 없이 이렇게 잎이 자리를 찾아서 잘 배열이 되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가위로 다듬었기 때문인데요. 잎을 지그재그 지그재그 형식으로 다듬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잎이 자라면서 가지가 형성되어질 부분을 만들어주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꼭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 그것은 손으로 잡아당기거나 핀셋으로 하는 것보다는 가위로 다듬어주는 방법이 좋습니다. 그래야 나무 피부에 상처가 남지 않거든요. 물론 고태미가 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일부러 만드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나무의 생장, 건강한 생장을 위해서는 가위로 이렇게 해주는 방법이 좋습니다. 이제 철사 걸기를 통해서 한번 수형을 볼까요? 가지 하나하나 끝까지 철사를 건 경우입니다. 이제 철사를 걸었으면 수형을 어떻게 할지 구상을 하고 휘면 되겠죠? 이건 어떤 모양으로 변신을 할까요? 기다려 주시죠. 자, 수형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직간으로 해볼까? 아니면 곡을 넣어볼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곡을 넣는 방식으로 방향을 잡았죠.
철사 걸기를 통해서 쌍간으로, 뒷가지까지 포함하면 3간일까요? 쌍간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는데요. 철사 걸기를 하고 곡을 주면서 꼭 조심해야 될 것은 이 가지가 뒤집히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무슨 이야기냐 하면 잎은 앞부분과 뒷부분이 있다는 것이죠. 즉 햇볕을 받는 윗면과 햇볕을 받지 않는 밑면이 있다는 것이죠. 밑면을 윗면으로 가도록 바꿔놓으면 해를 보면서 가지가 타지요. 그리고 말라버립니다. 그걸 꼭 조심하시는데요. 그건 어떤 나무이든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잎은 뒤집지 말아야 한다. 특히 주목 같은 경우는 아주 심하죠. 이렇게 철사걸기를 해서 만들어 본 석화회. 삽목해서 2년이 지난 그런 나무인데요. 참 좋은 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잎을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남겨놓은 것에 대한 효과가 뭘까요? 철사를 걸기도 좋고 휘기도 좋고 이런 효과가 또 있네요. 오늘은 석화의 잎따기, 철사 걸기, 곡 넣기 이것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 그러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나가시는 미덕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